자, 안녕하십니까? 자, 전산회계 1급을 강의하게 될 윤상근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전산회계 1급을 여러분들이 듣게 되시는데, 자, 전산회계 1급은 일단 기본적으로 전산회계 2급의 과정을 공부하신 분들은 좀 수월할 것이고요. 그렇지 않고 바로 회계를 조금 예전에 배우셔서 바로 들으신 분들은 조금 기억을 더듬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본 과정은 여러분들 그 전산회계 2급 과정의 일부분을 복습과 병행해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전산회계 2급에서는 개인 기업의 회계 처리를 배웠다면 전산회계 1급에서는 바로 법인기업, 즉 제조기업을 상대로 한 회계 처리를 여러분들이 배우게 됩니다. 그럼 먼저 전산회계 1급의 과정과 전산회계 2급 과정의 차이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산회계 2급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기업의 회계 처리로서 바로 업종은요, 도소매업이죠. 도소매업입니다. 그러나 전산회계 1급은요, 바로 법인기업, 즉 제조기업입니다. 물론 도소매업도 포함합니다만은 제조기업이 주된 회계처리 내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제 재고자산의 경우는요, 바로 전산회계 2급에서는 도소매업이기 때문에 상품 계정 하나만 사용했지만 전산회계 1급에서는요, 바로 상품뿐만 아니라 제조기업이니까 제품을 우리가 제조하기 위해 쓰는 원재료 또는 재공품 이런 계정 등이 있다는 거 좀 차이점이 있죠. 그래서 재고자산이 전산회계 2급보다는 조금 내용이 많습니다. 다음 이제 재무보고 서식을 보시면 바로 전산회계 2급에서는요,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밖에 없지만 전산회계 1급에서는 법인기업 회계이기 때문에 바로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또 제조원가명세서, 제조기업에서 작성하는 것이죠. 그 다음 잉여금 처분계산서까지 같이 여러분들이 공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교육의 범위는 지금까지 회계 2급에서는요, 재무회계, 즉 회계 원리를 위주로 해서 공부를 했다면 전산회계 1급에서는요, 바로 재무회계뿐만 아니라 원가회계의 기초 부분과 부가가치세 기초 부분까지 여러분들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럼 자, 제조기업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제조기업인 경우에는 먼저 첫 번째 구매활동이 이루어지고, 자, 두 번째 제조활동이 이루어지고, 다음은 자, 판매활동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구매활동, 제조활동, 판매활동이 이루어지는데 이 제조활동 부분이 바로 자, 원가 회계가 되겠습니다. 즉 제품 제조에 관련된 내용을 우리가 자, 회계 처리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구매활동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자, 구매활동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자금을 운용하고 투자하는 거죠. 그리고 자금을 조달하고 자금의 원천이 어디에 있는가. 자, 이런 내용들은 바로 재무상태표에 나타나 있죠. 재무상태표에. 그 다음에 제조활동을 보시면 자, 제조기업은 당연히 공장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공장에서 제품 제조를 하게 되는데 이 공장에서 바로 제품 제조에 관련된 내용, 자, 이런 내용들이 바로 원가 회계를 통해서 우리가 계산이 되게 되는데 바로 이때 작성되는 게 바로 제조 원가 명세서가 되겠습니다. 자, 제조 원가 명세서에 왜 제조 원가 명세서를 작성하느냐? 당연히 제조기업은 제품을 주로 판매해서 이익을 창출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자, 회계기간 중에 자, 얼마만큼의 제품이 생산되는가를 알아야만이 바로 자, 우리가 이익 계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 그 내용이 바로 제조원가 명세서에 담겨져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품이 이제 제조되면 이걸 판매를 할 거예요. 그래서 판매 활동이 일어나게 되는데, 자, 판매 활동은요, 당연히 판매를 하고 돈을 벌겠죠. 즉 자금을 회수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장사에 관련된 내용이 기록된 손익계산서를 그래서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손익계산서를 작성을 하고 난 다음에 자, 거기에서 이익이나 손실이 생길 수 있겠죠. 만약에 이익이 생기면 당연히 법인기업들은 잉여금 처분계산서를 작성하게 될 것이고, 자, 만약에 당기순 손실이 생겼다. 그러면 결손금 처리계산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금을 회수한 다음에 다시 어때요? 다음 연도에 다음 회계기간에 다시 재투자를 하겠죠. 이런 과정을 거치는 게 바로 제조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럼 자, 제조기업의 재무제표와 재무보고 서식이 어떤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가를 먼저 여러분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재무제표부터 알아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회계기준에서의 재무제표는 5가지죠. 첫 번째 재무상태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손익계산서, 세 번째 자본 변동표가 되겠고요. 자, 네 번째 현금 흐름표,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주석이 있는데, 자, 이 주석은요, 바로 재무보고서에 나타나 있는 내용들을 별지를 통해서 더 자세히 확인할 수 있고 알 수 있는, 즉 회계 처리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표현이 돼 있죠. 그리고 내용들의 명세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표현되어 있는데, 자, 여러분들 그 제조원가 명세서 설명했었죠. 그것 또한 바로 주석에 포함합니다. 제조원가 명세서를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자, 재무제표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 제조원가 명세서와 바로 잉여금 처분계산서, 즉 손실이 발생했을 때는 결손금 처리 계산서겠죠. 자, 이런 것들은 재무제표가 아닙니다. 즉 주석이죠. 주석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연결되는 과정을 하나씩 살펴보면, 자, 보세요. 서식이 어떻게 연결되느냐. 첫 번째, 가장 먼저 제조기업은 가장 먼저 작성되는 게 바로 제조원가 명세서입니다. 왜냐? 제품 생산된 것을 알아야만이 그 생산된 걸 팔 거죠. 생산된 걸 팔아서 이익을 창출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제품이 회계기간 중에 얼마만큼 생산됐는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바로 우리가 계산하고자 하는 게 바로 자, 단기 제품 제조원가, 즉 회계기간 중에, 자, 회계기간 중에 제품이 얼마만큼 생산됐는가를 먼저 여러분들 계산하게 되고, 이 단기 제품 제조 원가는 바로 다음 손익계산서, 즉 이제 판매를 했겠죠? 그러면 이제 손익계산서에 바로 반영이 되게 되는데, 손익계산서 어디에 반영이 되느냐? 바로 제품 매출 원가를 계산하기 위해서 이 금액이 반영이 되는 것입니다. 즉 제품 매출 원가, 우리가 자, 프로그램에 보면 제품 매출 원가 창이 별도로 열리거든요. 거기에 보면 단기 제품 제조 원가가 바로 이 제품 매출 원가 계산의 창에 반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손익계산서에서 이제 바로 당기 순이익이나 당기 순손실이 계산이 되겠죠. 그러면 이 당기 순이익은 법인 기업의 경우, 개인 기업의 경우는 당연히 자, 회사가 이익을 보면 그 이익은 당연히 자, 기업주 거죠. 사장 거라는 이야기예요. 하지만 법인 기업은 바로 이익이 발생하거나 손실이 생기거나 자, 이랬을 때 그건 다 법인 거죠. 개인 게 아니라 법인 겁니다. 그래서 대표이사가 개인 거라 아닙니다. 법인 거예요. 그래서 자, 이익이 발생하게 되면 당연히 이 이익들은 처분을 통합니다. 즉, 자, 바로 주주총회를 열어서 처분을 다음에 초에 정기 주주총회를 열어서 처분을 하게 되는데, 바로 이때 작성되는 게 바로 잉여금 처분 계산서 또는 손실이 발생했을 때는 결손금 처리 계산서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반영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먼저 12월 30일 결산 때는 일단 반영만 해놓고 다음 연도에 처분을 합니다. 다음 연도 초에. 그래서 바로 잉여금 처분계산서에 보면 당기 순이익란이 있는데 거기에 그대로 이 금액이 반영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잉여금 처분계산서가 작성이 되면 그 잉여금 처분계산서에 결과치가 바로 미처분 이익잉여금인데 결산 시에는 처분하지 않은 상태죠. 다음해 초에 바로 주주총회를 열어서 처분하기 때문에 결산 시점에는 바로 미처분 상태의 잉여금이 되는 것입니다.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미처분 이익잉여금은 당연히 순재산인 자본의 증가 요인으로 여러분들이 이미 공부하셨죠. 그래서 재무상태표에 반영이 되게 됩니다. 그럼 재무상태표에 12월 31일자 결산 시점의 재무상태표에는 그대로 미처분 이익잉여금으로 반영이 되지만 이게 다음 연도 1월 1일 다음 연도로 넘겨주는 바로 재무상태표에는 당연히 2월대 온 잉여금으로 이렇게 별도로 명칭을 바꿔서 이렇게 입력을 우리가 기록을 해서 넘겨주게 되죠. 그럼 왜 그러냐면 이것은 회계 프로그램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칙적으로는 미처분 이익잉여금 계정이 바로 하나만 원래 있는 것이 정상인데, 우리가 회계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할 때는 연도 회계기간을 구분하기 위해서 미처분 이익잉여금은 회계기간, 장사했던 그 해에 바로 미처분 상태 잉여금으로 놔두고 다음 연도에 넘어가면 주주총회에 의해서 처분을 하기 때문에 다음 연도 입장에서는 바로 2월 돼서 넘어온 잉여금으로 어때요? 표현을 바꾸어서 우리가 정리를 해주게 되죠. 그래서 재무상태표에는요, 바로 2월 이익잉여금으로 반영해서 다음 연도로 넘겨주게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소매업인 바로 전산회계 2급에서 우리가 작성했던 손익계산서와 제조기업인 바로 전산회계 1급의 법인기업, 즉 제조기업의 손익계산서의 작성 부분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도소매업의 경우 손익계산서, 그 다음에 제조기업의 손익계산서 한번 볼까요? 자, 도소매업의 손익계산서인 경우는 당연히 재고자산 자체가 상품이죠. 상품이기 때문에 바로 이 매출 원가는 당연히 상품 매출 원가가 되겠죠. 그래서 상품 매출 원가, 자, 계산하기 위해서 기초상품 재고액에서 자, 회계기간 중에 매입한 상품 매입액이 플러스가 되겠죠. 그리고 자, 판매되지 않은 상품, 즉 12월 31일자에 남은 기말 상품 재고액을 빼면 바로 상품 매출 원가, 즉 상품 1년 동안 회계기간 중에 상품 판매한 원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매출액에서 이미 매출액은 이익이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죠. 여기에서 그 매출한 상품의 원가를 빼게 되면 그 상품 매출한 것에 대한 총 이익이 나오겠죠. 이걸 매출 총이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고요. 자, 밑에 보시면 자, 개인 기업이기 때문에 개인 기업은 자, 소득세를 내죠. 그렇죠. 개인 기업은 소득세를 내게 됩니다. 그렇다면 자, 우리가 제조기업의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제조기업의 경우에는요, 당연히 제품을 제조해서 판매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매출액은 제품 매출액이 되겠고요. 그 다음 매출 원가 또한 제품 매출 원가가 되겠죠. 이때 제품 매출 원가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 기초 제품 재고액에 단기 제품 제조 원가를 플러스하게 되는데, 기초 제품 재고액이라는 것은 지난 연도에 전년도에, 즉 전기죠. 전기에 자, 팔지 못한 게 올해로 넘어온 거죠. 그래서 올해 입장에서는 기초 제품 재고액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바로 자, 조금 앞번에서 설명했던 대로 바로 이 제품 제조 원가가 이 손익계산서에 반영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손익계산서에. 그래서 단기 제품 제조 원가는 바로 제조 원가 명세서에 바로 결과치가 되겠죠. 그래서 반영이 되고, 기말 제품 재고액은 자, 당기 말에 판매하지 못한 제품의 바로 금액이 되겠죠. 그래서 자, 이 두 금액을 더한 다음에 기말 제품 재고액을 빼게 되면 바로 제품에 대한 매출 총이익이 계산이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같고요. 대신 이 법인 기업이기 때문에 제조기업은요, 당연히 세금 뭘 냅니까? 법인세를 내겠죠. 그래서 자, 법인세 비용, 법인세 등 그랬는데 프로그램에서는 법인세 등을 사용하기도 하고 계정과목 똑같습니다. 법인세 비용 똑같아요. 소득세도 마찬가지로 소득세 비용이나 소득세 등 다 똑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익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법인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순이익을 계산하고 하나 더 있는데 주당순이익, 법인기업이니까 주식이 있죠. 그래서 주당순이익을 계산하게 됩니다. 일부러 주당순이익 부분은 일부러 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거, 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제조기업에서 이제 중요한 제조원가 명세서의 작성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 자, 공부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제조원가 명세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일단 자, 제조 과정의 전반적인 흐름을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제조 원가의 기본적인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자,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조기업은 공장이 있을 거예요. 그럼 공장의 구조를 보면 먼저 재료 창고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당연히 생산 라인이 있겠죠. 생산 라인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 제품 창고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자, 당연히 이제 재료 창고에 외부로부터 재료를 구입해서 재료 창고에 넣겠죠. 그리고 우리가 제조를 위해서 이제 그 재료를 꺼내서 생산 라인에 투입을 할 거예요. 일정 시간이 이제 투입하고 난 다음에 일정 시간이 흐르고 나면 당연히 제품이 생산될 겁니다. 그 생산된 제품은 당연히 제품 창고에다 차곡차곡 쌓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창고에서 주문받으면 어때요? 당연히 공장에서 어때요? 주문처에 당연히 우리가 배달을 해주죠. 보내줄 거라는 이야기죠. 이때가 바로 뭡니까? 판매되는 것이죠. 이 과정을 우리가 제조기업은 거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자, 재료 창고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재료 창고에 재료가 들어오고 나가고를 기록하는 당연히 장부가 있겠죠. 그 장부가 바로 원재료 또는 재료, 이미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원재료, 재료, 원재료 또는 재료라고 합니다. 같은 계정이에요. 그래서 원재료 또는 재료 계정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재료 창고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재료 창고에 원래 1월 1일자로 바로 자, 재료 남아있는 게 있었을 거예요. 이 재료는 당연히 전년도에 어때요? 사용하지 않고 남은 거겠죠. 이걸 우리는 기초 원재료 재고액 또는 기초 재료 재고액이라고 합니다. 원재료나 재료는 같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 기초 원재료 재고액 요것만 가지고 물건 만들고 이제 더 이상 제조 안 할 건 아니죠. 그래서 그때그때 수시로 재료가 지금 떨어진 재료들, 자, 부족한 재료들은 수시로 회계기간 중에 계속 매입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재료 창고에 넣겠죠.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재료 입고라고 하죠. 즉, 쉽게 이야기하면 자, 회계기간 중에 매입한 거죠. 매입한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표현을 할 때 바로 당기 원재료 매입액과 당기 재료 입고액은 같은 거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글자만 조금 다르면 여러분들이 자꾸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정확히 알고 계시면 좋겠죠. 그래서 원래 있었던 재료와 1년 동안 사들인 재료, 창고 안에 이제 가득 있었다고 보고요. 그러면 이제 1년 동안 제품 생산을 위해서 재료를 얼마나 썼는가를 알려면 재료 창고에서 빠져나간 것만 계산하면 되겠죠. 즉, 출고된 것만 계산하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어떻게 계산하느냐? 원래 있었던 재료에서 어쩝니까? 바로 뭐예요? 안 쓰고 남은 것만 빼면 되겠죠. 이게 뭡니까? 기말 원재료 재고액이 되겠습니다. 기말 원재료 재고액. 안 쓴 거죠? 남은 거예요. 이거 언제 쓸 거예요? 내년도에 쓸 거야. 자, 그래서 바로 전체 재료에서 자, 안 쓰고 남은 것을 빼게 되면 바로 우리가 자, 재료 창고에서 빼간 것, 즉, 자, 소비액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걸 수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대로 표현합니다. 기초 원재료 재고액에 당기 원재료 매입액을 플러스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사용하지 않은 기말 원재료 재고액을 빼게 되면 자, 회계기간 중에 자, 우리가 제품 제조를 위해서 소비한 재료가 계산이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소비한 금액, 즉 출고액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바로 소비한 거죠. 소비한 거, 창고에서 뺀 건 당연히 제품 재료 쓰기 위해서죠. 그러면 이 소비한 금액은 결국 생산 라인으로 들어갔다는 이야기인데, 즉 생산 라인으로 들어갔다는 이야기는 다른 말로 뭐예요? 투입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렇죠? 그럼 결국은 출고액이나 소비액이나 투입액이 같은 건데 결국은 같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또 다른 말로는 또 착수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착수라는 말은 당연히 자, 생산 라인에 어때요? 집어넣은 거죠. 집어넣은 거. 그 제품을 만들기 시작하는 시점을 우리가 착수 시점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품 만들기 시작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생산 라인을 살펴볼 것 같으면 생산 라인 또한 자, 계속 작년에도 만들고 계속 이어서 만들고 이렇게 기계를 계속 돌렸을 거예요. 그래서 생산 라인에도 1월 1일자로 보면 바로 우리가 자, 안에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생산 라인에 관련된 내용을 기록하는 장부, 즉 계정은 재공품 계정입니다. 재공품이라고 해요. 그렇죠. 재공품이라는 것은 바로 자, 제조 과정 중에 있는 재고자산을 우리는 재공품이라고 합니다. 왜? 원재료는 제품화 과정을 전혀 거치지 않은 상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고자산이잖아요. 그렇죠? 즉 판매 목적으로 나중에 제품 만들 거니까. 그런데 생산 라인에 들어가 있는 자, 재료라든가 이런 것들은 생산 과정 중에 있는 것들은 조금이라도 어때? 제품의 모양을 갖췄겠죠. 당연히 재공품이겠죠. 이게 재고자산입니다. 그래서 자, 제조 과정 중에 있는 걸 우리는 재공품이라고 한다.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이 생산 라인에 자, 일정 시간이 흐르고 제품이 어때? 생산 라인에서 뻥 빠져나오면 제품이 되겠죠. 이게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즉 여러분들 제조 원가 명세서 여러분들이 설명을 했는데 이 제조 원가 명세서가 바로 이 생산 라인의 제조 과정을 명세서로 표현해 놓은 게 바로 제조 원가 명세서입니다. 그렇다면 생산 라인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먼저 자, 전년도에 자, 기계 밖으로 빠져나오지 못하고 남은 기계 안에 있는 바로 제조 과정 중에 있는 것이 올해 입장에서는 당연히 기초 재공품 재고액이 되겠죠. 그래서 기계 밖으로 이제 이게 가장 먼저 빠져나오겠죠. 자, 그래서 기초 재공품 재고액에 새로 집어넣은 것. 집어넣을 때는 재료만 집어넣는 건 아니죠. 그렇죠? 재료, 그 다음에 인건비, 그 다음에 각종 여러 가지 경비가 들어가는데, 자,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원가의 3요소라고 하죠. 원가의 3요소. 그래서 바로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가 투입되죠. 재료비는 뭐 여러분 잘 알 것이고, 노무비는 인건비, 그 외에 재료비와 노무비를 제한 나머지 모든 비용들을 제조 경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경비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자, 공부하는 동안은 구분하기 위해서 일반 경비와 제조 경비를 구분하기 위해서 제조 경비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산 라인에서 제품 제조를 위해서 이처럼 들어간 것을 뭐라고 하느냐? 전체 들어간 것을 당기 총제조 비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총자는 어때? 두 개 이상일 경우에 총자를 사용하죠. 자, 당기 올 회계 기간 중에 전체 제조를 위해서 비용 쓴 돈이잖아요. 용어를 보면 다 붙여진 용어예요. 회계 용어는. 용어만 제대로 이해하면 웬만한 내용들을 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는 원가라고 하는데 당기 총제조 원가라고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비용이란 말과 원가라는 말을 혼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서 원래 있던 거 새로 집어넣은 거. 그렇죠? 그렇다면 자, 1년 동안 제품이 얼마만큼 생산됐느냐는 기계 안에서 안 빠져나온 걸 확인하면 되겠죠. 기계 안에서 못 빠져나온 거 12월 30일자로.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기말 재공품 재고액이라고 하죠. 그러면 자, 이 전체 기계 안에 들어가 있던 것에서 결국은 자, 빠져나오지 않는 걸 빼면 나머지는 기계 밖으로 빠져나왔다는 이야기죠. 그럼 기계 밖으로 빠져나왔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뭐라는 이야기입니까? 비로소 제품으로 완성됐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제품이란 말도 사용하지만 똑같이 완성품이란 말도 사용합니다. 같은 거예요. 그래서 완성된 것은 당연히 제품 창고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바로 이 생산 라인에 자, 우리가 생산 라인에서 제품이 1년 동안 회계기간 중에 얼마만큼 생산됐는가를 우리가 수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겠죠. 먼저 기초 재공품 재고액에서 당기 총제조비용, 당기 총제조비용은 재료비, 노원비, 제조경비를 다 합한 거예요. 자, 플러스한 다음에 기계 밖으로 못 빠져나온 금액만큼 빼면 되겠죠. 그래서 기말 재공품 재고액을 빼면 1년 동안 만들어진 제품 제조 원가가 이처럼 계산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제품 창고에 관련된 내용을 한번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제품 창고에 관련된 제품이 들어오고 나가고를 기록한 바로 장부가 있겠죠. 그게 바로 뭐예요? 제품 계정입니다. 제품 계정이에요. 그래서 자, 이 제품 창고도 우리가 살펴보면 먼저 자, 제품 창고에 작년에 못 팔고 남은 거 이제 올해 팔아야 되겠죠. 그리고 올해 입장에서는 작년의 입장에서는 작년 입장, 전기 입장에서는 기말이지만 기말 제품 재고액이지만 올해 입장에서는 올해 사업 시작하는 시점에 있는 거니까 당연히 뭐예요? 1월 1일자로 있는 거니 1월 1일이 기초죠. 기초 제품 재고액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1년 동안 생산 라인에서 완성돼서 우리가 만들어진 제품이 제품 창고로 1년 동안 계속해서 들어왔겠죠. 만들어진과 동시에 들어왔을 거예요. 당연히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당기 올 회계기간 중에 제품으로 제조된 금액이죠. 즉 바로 생산 라인의 제조 원가 명세서의 결과치가 바로 이거죠. 그래서 당기 제품 제조 원가, 즉 1년 동안 만들어진 제품이 제품 창고에 들어왔을 거예요. 들어왔는데 자, 그러면 1년 동안 우리가 얼마만큼 팔았는가를 계산하면 결국 못 판 것만 어때? 빼버리면 되겠죠. 팔지 못한 거, 그게 뭐예요? 12월 31일자 바로 제품 창고 안에 남아있는 기말 제품 재고액이 되겠죠. 그래서 기말 제품 재고액을 빼면 당연히 자, 어때요? 팔지 못한 걸 빼면 나머지는 다 팔려나갔다는 이야기죠. 판매된 거예요. 이게 바로 뭡니까? 제품 바로 매출에 대한 내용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제품 계정 우리가 자, 우리 즉 제품 창고에 대한 얼마만큼 1년 동안 팔았는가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자, 수식으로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기초 제품 재고액에 자, 1년 동안 만들어서 제품 창고로 들어온 거 당기 제품 제조 원가를 플러스한 다음에 팔지 못하고 남은 거 어때요? 기말 제품 재고액을 빼면 자, 당기 제품 매출 원가가 되겠죠. 즉, 이 판매된 게 결국은 바로 이 자, 매출 원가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매출 원가, 제품 매출 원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제조기업의 공장에서 회계기간 중에 제품이 생산된 내용을 기록한 제조 원가 명세서가 자, 어떤 것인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조 원가 명세서는요, 바로 제품 제조된 거, 1년 동안 제조된 제품이 자, 어떻게 제조됐는가, 어떤 내용으로 제조됐는가를 명세서로 표현한 것인데요. 바로 이 생산 라인, 즉, 자, 계정 과목으로는 재공품 계정이죠. 즉, 재공품 계정을 명세서로 표현해 놓은 게 바로 제조 원가 명세서입니다. 그래서 자, 원래 1월 1일자로 있었던 기초 재공품 재고액에 자, 당기 총제조 비용을 플러스하죠. 플러스해서, 즉 당기 총제조 비용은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를 합한 거예요. 플러스해서 자, 결국은 기계 안에 남은 것, 즉 기계 밖으로 빠져나오지 못하고 남은 기말 재공품 재고액을 빼면 바로 완성된 제품이 되겠죠. 이 완성된 제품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 당기 올 회계 기간 동안 제품으로 제조된 원가, 또는 다른 말로 뭐라고 한다 그랬어요? 당기 제품 제조 비용이라고도 한다 그랬죠. 제조 원가라는 말 또는 비용이라는 말 쓰는데 이 제품 제조 원가는 원가라는 말만 사용합니다. 비용을 사용할 때는 써서 소모된 것들을 거의 대부분 사용하죠. 이것은 제품 만들어진 재고 자산이기 때문에 비용이란 말은 사용하지 않고 원가라는 말 사용합니다. 제가 혼용해서 사용한다고 여러분들 이야기를 하니까 무조건 혼용해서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비용이 있으면 헷갈리지 마시라고 제가 그건 설명해 드리는 것이고, 자, 그래서 수식으로 표현된 것도 다 여러분들 들으셨고요. 그럼 이제 제조 원가 명세서를 한번 볼까요? 먼저 첫 번째, 제조 원가 명세서에 먼저 원재료비가 계산되는 것은 재료 창고의 내용을 그대로 표현해 놓은 거죠. 보세요. 기초 원재료 재고액에 당기 원재료 매입액을 플러스한 다음에 이걸 플러스하죠. 이걸 플러스하고 그 다음에 기말 원재료 재고액을 빼면 바로 원재료비가 나와요. 그리고 이제 인건비, 그 다음에 그 외에 각종 경비들이 이제 계산이 되겠죠. 그래서 자, 로마자 1, 2, 3 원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 이게 바로 원가의 3요소잖아요.
자, 제품을 제조하기 위한 원가의 3요소입니다. 자, 이것을 이 세 가지를 플러스한 게 바로 뭡니까? 단기 총제조 비용이죠. 단기 총제조 비용이에요. 그래서 자, 결국은 단기 총제조 비용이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보세요. 자, 여기까지는 알겠죠? 여기에 이제 생산 라인을 보세요. 생산 라인을 보면 단기 총제조 비용이 바로 재료비, 노무비, 제조 경비. 여기 있잖아요. 재료비, 노무비, 제조 경비. 이게 뭐예요? 단기 총제조 비용이죠. 이게 단기 총제조 비용이에요. 자, 그럼 여기에 우리가 단기 제품 제조 원가를 구하기 위해서는 원래 있었던 게 얼마이고 마지막에 기계 안에, 자, 기계 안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남은 기말 재공품이 얼마인가를 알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다음에 단기 총제조 비용에다가 뭘 플러스한다? 기초 재공품 재고액을 플러스하고요. 여기에 뭘 빼면 됩니까? 기말 재공품 재고액을 빼면 당연히 우리가 자, 계산하고자 한 단기 제품 제조 원가가 계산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바로 이 제조 원가 명세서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바로 재공품 계정을 바로 표현해 놓은 것이라는 이야기죠. 명세서로 표현해 놓은 것이다. 어떻게 확인되셨죠?